지금 우리에겐 꿈이 있습니다. 백 년 전 우린 어떤 모습으로 살고 있었을까요?
나의 꿈은 대한민국 외교관이죠. 대한민국 임시정부 외교사절단, 자주독립만세운동 조국의 소원, 만방에 널리 알리리.
나가 나가 싸우러 나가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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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싸우러 나가 독립문의 자유종이 울릴 때까지 싸우러 나가세.
내가 만약 그 시절의 판사였다면 죄 없는 우리 동포 구해낼 거야. 만세운동 주도했던 유관순 열사 무죄를 선고할 거야.
나가 나가 싸우러 나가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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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싸우러 나가 독립문의 자유종이 울릴 때까지 싸우러 나가세.
나의 꿈은 대한민국 로봇공학자. 힘센 로봇 만들어서 평화 지키자. 독립군 로봇군단 적을 막아내 독립 위에 만세 부르자.
나가 나가 싸우러 나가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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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싸우러 나가 독립문의 자유종이 울릴 때까지 싸우러 나가세.